오빠, 밥 있어요?
밥 없어! 됐다, 너.
그대가 돌아서면
이거 이거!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bounce bounce 두근대
형님 뭐한대요? 와, 혼자 술 먹고 있고 진짜.
진짜
뭐기네 임마. 남자가 이런 거 봐야 될까 아이가 이 새끼들아.
아, 역시나 역시.
아, 이거 민기 갖다 줘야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밤새워 준비 한순해보 고백해도 될까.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어서 Baby you're my trampoline.
살아있네.
You make me bounce bounce. 수많은 인연과 바꾼 너인 걸. 사랑이 남긴 상처들도 감싸줄게. 어쩌면 우린 벌써 알고 있어. 그토록 찾아 헤맨 사랑의 꿈 외롭게만 하는 걸. You make me bounce. You make me bounce.
밤새 무너뜨린 고뇌의 장벽은 마치 베를린. 터지는 탄식으로 빌어먹을 에너지. 난 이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패러진. 유일한 낙역에 가깝신 목표는 스페셜리스트. 가짜들은 지금쯤 샤근들과 레슬리.
별처럼 반짝이는 눈망울도 수줍어 달콤한 내 입술도 내겐 꿈만 같은 걸. You make me 살고 있어. 찾아 헤맨 사랑의 꿈 외롭게만 하는 걸.
야!
아, 쪽팔려. 지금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아, 먹어야 돼. 어.
종아 힘들다. 지금 너무 힘들다.
서른다섯 살.
응.
십 년, 말이 십 년이지. 십 년 금방 간다, 종훈아. 보동아. 후회하지 말고 네 하고 싶은 대로.
종아 좀 웃어줘 좀. 아이, 이게 삭막하네.
웃음이 안 나온다, 종훈아.
어, 그
안녕, 미래, 어, 다빈아 안녕? <laughs> 완전 어색한데, 음, 그때쯤이면 서른다섯 살이지. 음, 나는 스물여덟 살 때 내가 나랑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남자랑 결혼하고, 아, 그리고 서른 살 때 아마 사랑스러운 <laughs> 딸이랑, 어, 지금 딸을 낳았을 거야.
아, 지금 처음에 셀카로 했다가 아.
그리고,
넘길.
그치. 이제 서른 살, 서른다섯 살이 된 나는 모르겠다. 지금 잘 살고 있지? 여튼 앞으로도 잘 살아, 화이팅!
안녕, 십 년 후의 만신아. 음, 너에게 딱 한마디만 할게. 너는 과거에도 멋졌고, 지금도 멋지고, 아마 미래에도 꼭 멋질 거야. 음, 너를 응원한다. 화이팅!
안녕. 음, 미래, 십 년 뒤에 나는 서른세 살? 게 많지만, 아, 많아. <laughs> 다시 하면 안 돼요? 다시 하면 안 돼요? 네, 알았어요. 음, 십 년 뒤엔 너가 그 일을 모두 이뤘거나 아니면 차차 이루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음, 혹여 서른세 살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음, 그때도 늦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물론 나는 아- 과거의 나겠지만, 음, 넌 뭘 하, 뭘 하든 잘할 수 있을 거야. 힘내. 화이팅! 안녕.
하나, 둘, 셋.
어, 태희야 안녕. 십 년 후에 나겠네. 그럼 너는 서른네 살이야. 우린 구공이니까.
둘.
어, 그러면 조용히 해봐.
이거 보니까
하고 있잖아, 좀. 왜 내가 할 때마다 이거 시끄럽게 하냐고.
내부러운 게 아니라 내부러운 게 아니라 이거 찍으러 왔구만.
<laughs> 그러니까 이거 십 년 뒤에는 조용, 십 년 뒤에는 너는 러시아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해서 아마 공무원 하기에는 유학한 시간이 아까우니까 어떤 상사에 들어가서 이제 상사맨이 돼서 돈을 많이 벌고 있을 거야.
니는 그냥 계획적인 아니야. 오케이.
그리고는 슬슬 이제 또 다른 너의 꿈을 우리가 목표로 한 그 최종 꿈을 향해서 해나갈 준비를 하고 있겠지. 그쯤 돼야 이제 준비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열심히 하길 바라고 그때 한번 다시 만나자.
나랑이네.
안녕.
나랑이네.
그 얘기는 하지 마라.
<laughs> 나랑.
안녕.
안녕.
저기 찍으면 안 돼요?
그래. 어, 좋다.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뭐 하고 있을 거야, 십 년 뒤에?
어? 저요?
어.
아, 음. 어, 음.
뭐?
하! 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일단 하고 싶은 게, 일단 취직도 하고 싶고, 어, 어, 사업도 하고 싶고, 외교관도 되고 싶어.
지.
하! 하! 지지 않아.
민규야, 민규 좀 들어주면 안 돼?
지지 않아. 넌 지지 않아.
민규야, 좀 들어줘. 민규, 키 큰 민규. 네, 어.
지지 않아. 넌 절대 지지 않아.
안녕. 너 얼굴 잘 보니까 저로 가. 십 년 뒤에 나는 양악을 할 거야. 얼굴이 휴지처럼 이만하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런 다음에 나, 나 여기 아니야. 빛이 안 나. 그런 다음에 일단 일을 해서 돈을 벌어. 움직이지 마. 돈을 번 다음에 무역회사를 차릴 거야. 그런 다음에 옷을 수입할 건데 나처럼 키 큰 여자를 위한 옷을 수입할게.
나도, 나도. 나도 할래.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그리고 결혼은 했겠지.
누구랑?
누구긴.
스캠.
스킨헤드라. 안녕.
그쵸.
니, 니, 니.
아, 네. 아, 어, 안녕. 십 년 뒤에 나요. 십 년 뒤에 나는 아마 회사에 그냥 대- 일반 대리가 돼 있겠지. 그리고 나는 십 년 뒤에 아홉 살 어린 여자애와 연애를 하고 있고, 열두 살 띠동갑 여자애와 연애, 연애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는 러시아에 있겠지.
아홉 살?
러시아 여자애랑. 그리고 나는 그렇게 살다가 죽겠지. 이게 나의 미래다.
수염 일어나.
네 얼굴 제보해라, 제보, 제보, 수염 제보해라. 십 년 뒤에, 제발, 제발. 십 년 뒤에는 반드시 무효 제보를 해서 내가 깔끔하게 나타나서 내가 저것들을 죽인다. 내가 반드시. 아무튼
저것들을 죽인다.
좋아할래?
저, 저, 셀카, 셀카, 셀카.
복수한다.
셀카.
야, 이제 좀.
아니, 네, 셀카, 셀카. 근데 얼굴, 얼굴 너무 이상한데?
이렇게 해줄게. 들어줄게.
아니야, 괜찮아. 내가 셀카, 셀카. 셀카 좀. 안녕.
안녕. 십 년 뒤에 서른넷이구나. 서른넷. 서른넷 그때 내가 어, 진짜로 <clears throat> 서른네 살 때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음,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나만의 콘서트를 한번 열도록 해보자. 좋은 추억 쌓고 자, <laughs> 안녕.
너무 기교한 거 아니야?
말은 말은 몇 마디 안 했어요.
얘 룸메와. 안녕.
다 했나?
안녕.
아, 정말.
어.
아, 진짜 잘생겼다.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잘생겼다. 아.
네, 다 같이 한번 보여줘.
아닙니다.
저기 나 안 했는데.
아. 혜림아, 네가 찍어. 잘 나오나?
네.
아. 음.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너무나 많은데 내가 하고 싶은 건 방송 피디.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사람들이 다 느끼고 어, 슬퍼하고 웃고 모든 사람들이 그거 다 느꼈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중에 또 모였을 때 또 십 년 뒤에 여기 사람 다 모이고 같이 같이 다 모여서 술 한잔 하면서 웃으면 좋겠고 진정으로 이야기 물려봤어. 해리?
네. 어? 안녕. 안녕, 비켜. 아. 안녕, 십 년 뒤에 혜림아. 넌 십 년 뒤에도 되게 젊어. 너는 지금쯤 행복하니? 나는 지금 러시아에 있는데 여기 두 달이나 남아서 너무 힘들지만 아무튼 잘 견디고 너가 여기서 경험 쌓은 걸로써 지금 넌 정말로 정말로 멋있는 여자가 되었을 거라고 믿어. 지금 혹시 힘들지라도 너는 넌 정말 멋있는 여자야. 넌 매력 만점이거든. 알았지? 결혼도 잘했을 거라고 믿고 이쁜 자식 나면서 행복하게 살아. 건강히 안녕. 잘 있어. 사랑해. 안녕. 완전 잘해.
Раз, два, три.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Я люблю вас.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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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죽도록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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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죽도록.
볼수록 행복해. 웃어줘 make me smile. Baby don't let me cry. 사랑에 빠진 내 눈을 봐. 눈이 아닌 가슴이 말을 하잖아. 그댈 보며 웃잖아. Hey.
Yeah, 사랑에 뭐가 필요했던 말 바라면 바랄수록 아플걸. Till the end I'll be your man. 네가 원하던 나야 yes I am. 외로움에 가끔 미칠 때 우리 배가 가라앉고 있을 때 너는 내 유일한 구명조끼. 나를 비춰줘 나의 불빛. Ring ring ringing together. 기억해 빛나는 사랑이 주겠던 Ring ring ringing together. 그대를 죽도록 사랑해주겠던 내 심장에 불을 붙여줘. 뜨거운 불에 또 바람을 불어줘. 수백 번 고백해 내 위대한 사랑아. Let's keep it up.
Раз, два, три. Ребята, я люблю вас.
볼수록 행복해. 웃어줘 make me smile. Baby don't let me cry. 사랑에 빠진 내 눈을 봐. 눈이 아닌 가슴이 말을 하잖아. 그댈 보며 웃잖아.
하나, 둘, 셋.
Я люблю вас.